神様ありがとう. ありがとう. <laughs> 잠깐만. 몇 기? 뭐야? 내려오는데? 빨리 가야 되나? 오케이, restart 하고 갑시다. 야! 도망가! 도망가! 아, 빨리, 빨리, 빨리! 아우! 아우! 아! 까비! 아, 아깝다. 아까웠어. 아까웠어. 너무 아까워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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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, 까비, 까비.
세이브 포인트에서 가시 때문에 유니 고양이 귀처럼 보여서 귀여워.
이거는 햄찌 아니야, 근데? 쓱, 아, 아,
유니 유니야, 잠깐 눈 감을까?
어. 왜? 유니 유니야 했잖아. <laughs> 유니만 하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부끄럽네. <clears throat> 쓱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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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! 아, 여기 저 빨리 가야 돼, 유니야. 침착해. 흑, 흑, 흑. 가라 너. 아, 저 빨리 점프했네, 유니야. 맞지? 맞아. 못됐지? 못됐어. 미안해. 용서. 빨리 가라 좀, 유니야. 뭐 하는데? 미안해, 빨리 갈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 그래 어렵다니까. <laughs> 어려워요. <laughs> 아, 뭐가 어려워. 쓱 가면 돼. 아, 진짜 짜증나. 아우! 아! 점점 머리가 이상해져. 어떡해. <laughs> 머리가 이상해져. 오케이, 오케이. 쉬지 말자, 유니야. 아, 피곤한데 어떡해. 쉬고 싶은데. 안 돼, 쉬면 안 돼. 쉬지 마. 달려. 알았어, 가볼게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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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. 쉬지 마. 쉬지 않은 마음은. 쉬지 마. 다시 태어나.
죽어도 다시 쉬지 말고. 쉬지 마, 쉬지 마. 컷! 할 수 있다, 유니야. 그렇지, 그렇지. 뭐 하는데?
그 시원한 사케나 한잔하고 정신 좀 차리죠.
아, 미안해. 정신 차려.
방종한텐 뿔 두 개 나겠네.
그래, 유니는 꼭 할 수. 아씨, 스, 스, 아, 그냥 계속 그런 거는
우리는 유니 귀여워서 미치시지.
아, 진짜 이 집중 모드 때문에 도네이션 도입, 네, 구독 무시합니다. 지금 그 동안은 네, 죄송한데 나중에 다시 볼 건데 지금만 용서해 주십시오. 그런 스트리머가 어디 있냐고. 여기 있습니다. 네, 구독 무시할게요. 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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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우린 유니 보러 왔다고 겜 신경 안 써요.
아, 감사합니다. 도네이션 고마워요.
도네이션 못 읽는다고? 유니 바보 바보.
이제 보인다 임마. 늦었다 임마.
대윤이.
끝! 命令だ。応援しなさい、カンナのこと。명령이다. 응원해라.